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영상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대와 중세에는 세계를 이루고 있는 사물, 그리고 사물을 구성하는 원소에 관심이 높았죠. 십칠 세기에서 십구 세기에는 관념이라는 문제에 매어 달렸고, 이십 세기는 말과 언어에 관심을 집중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 이십일 세기 세계 인류는 시각과 이미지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물질성의 시대에서 어, 이미지 시대로 넘어온 것입니다. 이미지 시대가 되니까 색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색채의 위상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마셜 맥루언이 이 미디어의 이해라는 자신의 저술을 통해서 구텐베르크 이후에 인류 문명의 기반이 되어왔던 활자 문화가 이제는 종언을 고하고 영상 문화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한 것이 벌써 반세기가 넘었습니다. 이후 지난 반세기 동안 문자 매체는 영상 매체로 어, 문명의 기반을 바꾸었습니다. 인류는 텍스트에서 영상으로 그 주도권이 옮겨가는 것을 목격을 했습니다. 아, 그때쯤에 에, 이 형태, 형이라는 것의 시대에서 색의 시대로 바뀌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까지 형태의 종속 변수였던 색이 독립된 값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색채라는 것이 인간의 사고와 행동에 미치는 영향이 심대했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 그 즈음에 인류는 전대미문의 새로운 격변을 경험하게 됩니다. 디지털 혁명이죠. 디지털 혁명은 문자에서 영상으로 넘어가는 이 변화를 가속화했습니다.
우리가 산업시대에 진입할 때 기억하시죠? 우리는 우리의 삶 자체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속도는 편의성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이 속도로 인해서 우리는 스트레스에 시달렸습니다. 오늘날의 삶은 어떻습니까? 가뜩이나 산업시대에서부터 시작한 이 속도 중독을 에스엔에스 등의 온갖 다중매체들에 의해서 우리의 삶의 속도는 더욱더 더욱더 빨라져 가고 있습니다. 아, 빛의 속도로 전달되는 이 속도의 시대에 수없이 많은 조직들이 단숨에 아, 인간의 마음을 사로잡는 어떤 색채, 색채의 승부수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는 논리와 이성과 매우 가까웠죠. 그런데 이십 세기 후반으로 오면서 이성보다는 부정확하고 이성보다 저열한 것으로 여긴 감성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진실이 감성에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십 세기에서 이십일 세기로 세계의 문지방을 넘어올 때 감성이 복권되고 사람들은 감성과 더욱더 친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의 세계는 어땠을까요? 디자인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체를 디자인하던 디자인이 이제는 감성을 설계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십 년 전 저의 제자들은 어떤 물리적인 실체가 있는 어떤 제품 또는 공간을 설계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디자인을 전공하는 저의 제자들은 감성, 느낌, 관계성, 인터페이스, 경험, 이미지, 이러한 것들을 디자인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음향 전문가는 자신의 예민한, 아, 감각으로 미국의 소리와 영국의 소리를 분별합니다. 그리고 그 두 나라의 음향적인 특질을 미국산 오디오와 영국산 오디오를 제조하는 데 반영합니다. 색채 전문가는 중국의 색과 홍콩의 색과 대만의 색을 공통성과 차별성을 분별하면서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색채의 차이를 통해서 이 세 나라, 이 세 지역의 사회문화, 사회경제의 차이를 추론해내고 있습니다.
감성을 소리나 색이라는 보편 매체를 통해서 밝혀내고 이것을 디자인에 적용하고 있는 것이죠. 색은 상대주의적 가치를 갖는 영역입니다. 그것은 지역이나 문화권에 따라서 전혀 다른 가치와 의미를 지닙니다. 이 문화권에서는 선의 색이 저 문화권으로 옮겨지면은 악의 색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지구촌의 여러 국가, 여러 지역, 종교, 문화권에 따라서 선호하는 색과 혐오하는 색이 극명하게 나누어집니다. 제품을 제조해서 수출하는 기업이 있다면은 그 수출 대상국의 선호색, 관습색을 모르고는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지 못합니다. 글로벌 기업이라면은 이 글로벌 지역들, 여러 국가들의 아, 에스닉 컬러, 이 저 민족의 색, 지역의 색을 모두 알아야 합니다. 그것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야 세계 시장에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색은 조직의 정체성을 구축하는 데 많이 활용되죠. 국가적으로나 도시, 기업, 저마다 색채 정체성을 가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국가의 색, 도시의 색을 규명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하나의 도시의 색을 아, 밝혀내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자연색, 인공색, 인문색이라는 이 세 차원, 세 차원에서 접근을 합니다. 자연색이라는 것은 그 도시의 일차적으로 땅의 색, 흙의 색을 밝혀야 합니다. 그 땅의 색, 흙의 색은 모든 인공 구축물들이 그것에 포섭되어지는 관계이기 때문에 기본입니다. 그 땅의 색, 흙의 색을 비롯해서 그 도시에 자생하고 있는 식생의 색, 그리고 그 도시의 사계절의 색, 그 도시의 공기색, 공기에 무슨 색이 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햇빛이 풍부한 이 지중해 연안 도시들의 공기의 색과 햇빛이 매우 희박한 북유럽의 도시의 공기의 색은 전혀 다르죠. 이런 공기의 색에 예민하게 반응한 사람들이 인상파 화가들이었습니다. 임프레셔니스트들.
이런 것들을 측정하고 어, 그 디비를 구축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연색이죠. 그럼 두 번째 차원은 무엇입니까? 인공색입니다. 인공색은 그 도시의 지표상에 구축되어 있는 온갖 인공 구축물들, 뭐 건축물이 대표적인 거죠. 이런 것들의 색을 일일이 측색기를 가지고, spectrophotometer, 측색기를 가지고 측색을 해서 인공색을 밝히는 것이 두 번째 일입니다. 세 번째는 인문색입니다. 그것은 그 도시에 거주하고 있는 시민들이 시대와 세대를 넘어 면면이 이어지는 선호색이 있습니다. 관습색이 있어요. 이것을 밝히는 것이 인문색입니다. 이렇게 자연색, 인공색, 인문색이 모두 밝혀져야 도시의 색이 종합될 수가 있습니다. 세계는 아름다운 도시, 조악한 도시를 나누어서 얘기합니다. 그러면 하나의 도시를 아름답다, 조악하다라고 평가하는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도시라는 것은 매우 복합적인 물리적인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물질 형식이 도시를 채우고 있습니다. 우선 그 도시는 산과 강이 있죠. 거리와 광장이 있습니다. 빌딩과 식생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어, 이 아우르는 체계가 있어야 되죠. 거기에 또 비물질화된 영상이 이 도시와 관계를 합니다. 도시에는 평면적인, 입체적인, 그리고 공간적인 온갖 도시를 구성하는 물상들이 어우러져서 어떤 배치 형식을 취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아름다운 도시, 추한 도시가 나뉘어집니다. 아, 그 수많은 요소들은 어, 뭐 하위 요소에서부터 상위 요소 여러 가지 체계를 갖추고 있지만 가장 큰 것이 형과 색입니다. 이 두 가지로 대별되기 때문에 색은 아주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색이라는 것을 별 생각 없이 오남용해 왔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도시는 도시대로, 국가는 국가대로 종합 색채 체계를 정립을 하고 이것을 시스템적으로 적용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의 국가를, 그리고 또 도시를 부조화의 모자익으로부터 조화로운 유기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어, 의식주, 이런 생활문화 속에서 색을 많이 경험합니다.
때로는 색을 상징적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떤 시각적 공간의 시각적 정체성, 시각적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색을 적용하기도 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능률과 어떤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색채를 쓰기도 합니다. 때로는 여러 가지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의 심리치료를 위해서 색채가 이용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색채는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요소로 사용되기까지 합니다. 뭐 오늘날의 전쟁은 전쟁의 양상이 많이 달라졌지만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군이 청색을 입힌 이 탱크와 장비를 가지고 사막 전쟁에 나섰습니다. 독일의 롬멜 전차군단에 무참하게 대패를 했죠. 그때 아, 이거 풍토색이라는 것을 연구해야 되겠구나 라는 자각이 일어서 당시에 그 저명한 색채학자인 페이버 비렌에게 그 병기, 무기들 그리고 군인들의 제복을 연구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때 페이버 비렌이 이 만들어낸 색이 카키색입니다. 그리고 또 카멜색이죠. 카키색이라는 것은 이 페르시아어 카크, 그러니까 흙먼지를 뜻하는 카크에서 파생된 힌두어 카키를 따온 것입니다. 그것은 흙먼지와 같은 색이고 황석에 녹색 기미가 들어가 있는 다갈색입니다. 이러한 풍토색 연구를 통해서 어, 미국은 패튼 전차군단이 대승을 거둡니다. 이렇게 전쟁에서도 색채가 승패를 좌우하는 요인으로 어, 기여했다는 것. 이것이 오늘날까지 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색을 쓴다, 색 쓴다, 색 쓰지 마라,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교태를 부린다, 아양을 떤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하죠. 때로는 성적 충동을 자극한다, 뭐 이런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하는 이야기는 색을 함부로 쓰지 마라 라는 주제로 어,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판단을 흐리게 하지 마라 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색의 오남용으로 사회를, 도시를, 개인을 퇴락시키지 말라는 뜻입니다.
아, 그것은 노자가 도덕경에서 말한 어, 오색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오음은 사람의 귀를 멀게 한다 라는 것과 어, 일치합니다. 그것은 욕망과 충동으로부터 자기를 잃어버리는 자기 상실을 경계하라는 뜻으로 사용한 말입니다. 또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색안경을 끼고 본다는 말을 하는데 사물이나 현상을 바로 보지 못한다. 일그러진 시각으로 본다. 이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보기 때문에 사물을 나쁘게 본다. 이런 뜻으로 색안경을 끼고 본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말에는 색이라는 것이 객관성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말입니다. 이러한 색의 효과를 시장을 확대해 가는데 촉진 전략으로 쓰는 것을 우리는 칼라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기업들이 칼라 마케팅에 나서고 있죠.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형태를 바꾸면은 그건 또 비용이 굉장히 듭니다. 그런데 그것에 비해서 색의 변경, 색을 조절하는 것은 비용 효과 면에서 매우 유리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기업들이 칼라 마케팅에 나서고 있는데 이 경우도 색의 효과를 선용해야지 그것을 자극하는 충동 구매를 일으키는 그러한 방향으로 사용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색은 매혹적인 매질입니다. 그러나 위험한 매체이기도 합니다. 색은 우리의 삶을 고매하게 하기도 하고 개인의 삶 그리고 한 사회를 타락시키기도 하는 것이 색입니다. 색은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때도 있고 심리치료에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 반대로 우울증, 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을 죽음에 이르기까지 할 수도 있는 위험한 매체이기도 합니다. 색채는 이렇게 심리적, 생리적 효과를 볼 때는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색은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색은 무한합니다. 머지않아 인류는 물전쟁이 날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물처럼 위기를 몰고 오는 자원이 아닙니다. 또 쓰다 쓰다 결국은 고갈될 석유와 같은 자원도 아닙니다. 색은 무한대로 어디에나 있는 자원입니다.
색은 눈에 현상하는 색도 있고 허공 속에 있는 색도 있습니다. 눈에 현상하는 색은 이 삼라만상이 다 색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허공은 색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아시지 않습니까? 프리즘으로 분광을 하면은 아름다운 무지개 빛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눈으로는 허공의 색을 보지 못하지만 그 속에는 색이 있다는 것입니다. 색은 이렇게 쓰고 또 써도 고갈되지 않는 자원입니다. 그것은 노자가 말하는 몇몇약존 용지불근과 같은 것입니다. 끊임없이 존재하고 그 작용이 지치지 않는, 다시 말해서 끝없이 생산되어지는 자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색을 느끼려면 이 네 가지가 있으면은 이 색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빛을 발광하는 광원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그 빛을 반사하는 대상이 있고, 그 다음에는 그것을 관찰하는 눈이 있고, 또 감각을 형성하는 뇌가 있고, 이 네 가지가 있으면 어디에나 색은 존재합니다. 우리는 공짜로 주어지는 이 무한자원 색채를 아, 보호와 안전, 행복과 건강을 위해서 써야 합니다. 생태적으로 색채를 바르게 써야 합니다. 인간은 아, 향상을 위해서 끊임없이 애쓰는 존재입니다. 색도 인간을 고매하게 하고 인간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활용되어져야 합니다. 또 색도 인간의 웰빙, 참되게 살게 하고 바르게 존재하게 하는데 활용되어져야 합니다. 색을 바르게 쓰지 못할 바에는 색 쓰지 마라. 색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됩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